자, 문제 볼게요. 복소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죠. 자, 이 u라는 곡선에서 적분을 해주는데 u는 복소평면에서 원점을 품는 단위원이다 라고 했죠. 자, 원점을 품는, 뭐 원점이 중심이 아닐 수도 있죠. 어쨌든 원점을 품는 단위원이라고 했고요. 자, 일단은 적어볼게요. 여기서 u, u에서 적분을 해주는데 g 세제곱 그리고 코사인 g분의 일 dg. 자, 이 값을 구하라는 문제죠. 자, 여기는 지금 원점을 품는 단위원이라고 했으니까 뭐 적당히 이렇게 되겠죠. 원점이 여기 안에 있는 거죠. 그러면 적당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 원점. 꼭 중심은 아니어도 상관이 없고요. 자, 그런데 이 피적분함수, 이 안에 들어있는 피적분함수의 특이점을 생각을 해주면 얘는 그 다항함수니까 전해석함수고요. 자, 코사인 g분의 일, 영이 되겠죠. 고립특이점 영. 자, 영만 고립특이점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런데 이 노란색 피적분함수는 여기 지금 이 곡선, 이 곡선과 그리고 이 안에 있는 모든 점, 여기 노란 점 빼고 노란 점을 제외한 모든 점에서 해석적이 되니까 여기서는 유수 정리를 사용해 줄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얘는 유수 정리를 사용해 주게 되면은, 자, 여기는 이 파이 i 하고 유수. 자, 유수 여기는 지금 영에서의 유수를 계산해 주면 되겠죠. g 세제곱 코사인 g분의 일. 자, 이 값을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g 세제곱 코사인 코사인 g분의 일. 자, 여기에 유수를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코사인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코사인부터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코사인은 얘는 지금 우함수니까 일부터 시작해서 일 마이너스 이팩분의 g 제곱 그리고 플러스 사팩분의 일의 뭐 g, 뭐 g 네 제곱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. 뿔마 뿔마에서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대입을 해줬을 때 얘는 g 세제곱 하고 여기 g 대신에 g분의 일을 대, 대입해주면 되겠죠. 자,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음, 이팩분의 일의 g제곱분의 일, g제곱분의 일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사팩분의 일 g 네제곱분의 일 하고 마이너스. 자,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유수라는 건 지금 영을 중심으로 전개를 했을 때, 자, 유수라는 거는 지금 g분의 일. 자, 여기에 계수가 유수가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그런데 여기 세제곱 있고 네제곱 있으니까 그 여기 이 값, 요 값이 그 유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사팩분의 일이 유수가 되겠죠? 자, 그래서 여기는, 여기는 지금 사팩분의 이 파이 i. 자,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이십사니까 십이분의 파이 i가 정답이 되겠죠? 자, 그래서 정답은 십이분의 파이 i. 자, 얘가 정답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